작은 가게에서 시작해 세계적인 브랜드로. 1. 창고 한편 첫 번째 진열대. 유진과 명은 부모님이 물려주신 작은 창고를 개조해 작은 잡화 가게를 열었다. 당시 그 창고엔 먼지 쌓인 박스들과 오래된 가구들 뿐이었다. 그는 벽을 칠하고 가구를 닦고 직접 만든 상품 몇 점을 진열하면서 가게 문을 열었다. 가게의 첫 손님은 동네 아이들이었다. 아이들은 유진이 만든 아기자기한 소품들을 구경했고 가끔씩 잔돈으로 간단한 소품을 사가기도 했다. 유진은 이래선 가게 유지가 힘들겠는데 하고 걱정했지만 그때부터 하루하루 작은 목표를 세우며 어떻게든 꾸준히 가게를 알리자라는 마음을 다졌다. 첫 단골 그리고 작은 성공. 정말로 작고 하찮게만 보였던 가게였지만 그래도 유진의 제품에 반해 단골이 된 몇 명이 생겼다. 그들은 이 소품 정말 예쁘고 독특해요라며 입소문을 조금씩 내주었다. 가게는 하루아침에 대박이 나진 않았지만 유진은 만족했다. 이 한 명 한 명의 단골이 언젠가는 더 많은 손님을 데려올 거야. 그리고 그 믿음처럼 동네를 넘어 인근 도시에서도 가게를 찾아오는 사람이 생겼다. 3. 제품을 브랜드로, 브랜드를 경험으로. 가게를 운영하면서 유진은 단지 소품을 파는 것이 아니라 작은 즐거움을 전달하고 싶었다. 소비자들이 이곳에 오면 새로운 아이디어와 감성을 느낄 수 있도록 가게에 직접 음악을 선곡해서 틀고 시음용 음료나 향기로운 캔들을 구비했다. 방문하는 사람들은 여기 오면 편안하고 행복해진다 고 말했다. 유진은 이 작은 경험이야말로 가게를 브랜드로 키우는 핵심이라는 걸 깨달았다. 4. 온라인 진출과 확장. 손님들 중 누군가는 유진의 소품을 SNS에 올리며 이런 예쁜 물건이 있다고 소개했다. 반응이 좋았고 유진은 그 흐름에 발맞춰 온라인 쇼핑몰을 열었다. 처음엔 판매 시스템을 구축하는 것도 서툴렀지만 직접 발로 뛰며 택배를 포장했고 고객 문의가 오면 밤낮 없이 답변을 달았다. 그리고 중요한 이벤트나 할인 행사를 통해 입소문을 확대했다. 소셜미디어에서도 가게와 제품에 대한 사진과 후기들이 들어갔다. 5. 해외 바이어의 눈에 띄다. 인터넷 덕에 유진의 제품은 국경을 넘어도 주목받게 됐다. 우연히 해외 라이프스타일 잡지에 소개된 것을 계기로 몇몇 바이어가 접촉해왔다. 이 디자인 해외에서도 통할 것 같아요. 우리나라에도 입점하고 싶습니다. 그들은 소규모 매장부터 시작해 차츰 물량을 확대하고 싶다고 제안했다. 유진은 겁이 났지만 이 기회를 놓치면 안 되지 하고 용기를 냈다. 6. 로고와 철학 글로벌 스토리. 이제 작은 가게의 이름과 로고도 전 세계 소비자들이 보는 무대에 올라섰다. 유진은 단순히 제품만 보낼 것이 아니라 우리가 이 제품을 왜 만드는지, 어떻게 만드는지라는 이야기를 함께 전달했다. 디자인에 녹아있는 철학, 작은 가게에서 시작된 진정성, 그리고 독특한 분위기를 담은 캠페인 영상을 만들어 유튜브와 인스타그램에 올렸다. 전 세계 여러 나라의 소비자들은 그 영상에 열광하며 소규모 브랜드의 감성에 반했다. 7. 전 세계 매장 오픈과 반응. 몇 년 후 유진의 브랜드는 주요 도시의 갤러리 숍이나 콘셉트 스토어에 진출했다. 종합 선물 세트처럼 보이는 소품들과 누구나 동화 속 주인공이 된 것 같은 경험을 주는 가게 콘셉트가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메인 스트리트에 가면 유진이 어릴 때 바닥부터 시작했던 그 작은 창고와는 비교도 안 될 정도로 멋진 인테리어의 매장이 자리 잡고 있었다. 하지만 유진은 늘 말했다. 우린 본질을 잃지 않으려 해요. 작은 가게에서 시작했던 것처럼 한 사람 한 사람의 감성을 존중하고 싶습니다. 8. 결론. 작은 시작 큰 비결. 이 브랜드가 세계적으로 뻗어나간 비결은 결국 작은 것에서부터 차근차근 진정성 있게 브랜드를 만들어간 것이었다. 돈과 규모보다 중요한 건 소비자에게 줄 수 있는 특별한 경험과 이야기였다. 처음엔 무시당하고 이 작은 가게가 얼마나 잘 되겠어? 라고 코웃음 치는 이들도 있었다. 그러나 유진은 포기하지 않고 하나씩 단계를 밟아가며 고객과 소통했고 결국 세계적인 브랜드로 성장했다. 작은 가게에서 시작해 세계적인 브랜드로. 이 말이 증명하듯 특별한 꿈과 정성 어린 노력, 그리고 꾸준한 소통만 있다면 어디에서든 전 세계를 향한 문이 열릴 수 있는 것이다.